네?
어,
환자 할래요.
너 환자복도 있어.
시작부터
아 그랬어?
<laughs>
<laughs>
난리 났구만.
응.
오늘은 과거에 태경의 영상에 그 나왔던 맵 중 하나인 뭐를 쁘허가 하고 싶다고 해가지고 가지고 왔거든요.
하요. 맞아.
그리고 오늘은 특별 손님 찬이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찬간호사 데리고 왔습니다.
찬간호사입니다.
나는 태경 의사입니다. 어?
전부 간호사입니다.
근데 뭐 하는 건데요 이거? 난 기억이 안 나.
이거 우리가 조그매져서 엄청 큰 사람 몸을 치료하는 거야.
어, 어떻게 시작하는데요 이건가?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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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마스터 서전. 아, 이거 뭔가 썸네일, 썸네일은 좀 기억나는데?
마스터 서전.
저 눌러, 저기 우클릭.
뒤에 있는 발판 누르면 돼.
오, 이거 뭐냐?
흠.
이거 뭔가 있어. 아, 그냥
예.
그리고 어, 여기 벽에 붙어있는 게 설명돼 있는 거야.
설명 그건가? 그냥? 음.
이런 걸로 치료할 수 있습니다.
아, 이렇게 상처가 나서 치료하고 이런 거, 그 감염된 것들 막 치료하고 그런 느낌이었구만.
이건. 음흠, 음흠. 아, 그리고 태경이가 의사인데 잘 알겠지.
아, 아,
아 뭐야 진짜 의사였어요?
<laughs>
아!
아, 스티브야 다쳤네, 스티브가. 어이, 이 정도 난이도의 상처는 요 실습생들에게 맡기겠다.
나! 아, 알겠습니다.
네.
아, 알아서 하시길.
어, 아, 그게 있구나. 그 연고는 엿다 쓰는 거다.
아 얘 뭐 하다 다쳤냐.
아, 이게, 오!
오케이.
아, 치료됐다.
이러면 치료가 된다.
오.
일단 상처
그리고 요런 상처, 이런 상처는 반창고를 큐로 던져서 치료하는 거다.
반창고로. 오! 아!
오.
하트 하트 뭐야 이거.
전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나머지 갖고 계신 분들이 <laughs> 치료하도록 하세요.
됐다. 또 어디야?
됐다.
어, 얼굴 다쳤다. 여기 위에 올라가야 된다.
얼굴, 얼굴!
얼굴, 얼굴.
어디 굴렀나봐.
됐다.
씨 놀래라.
와! <laughs>
깜짝 놀랐네. 아 놀래라.
<laughs>
<laughs>
어, 일단은 튜토리얼이구만 이건. 어?
메스!
어?
메스를 주다니, 나에게 메스를 주는 것은 큰 수술이 있다는 것인가?
아, 야, 야, 우리끼리 때리면 어떡해.
오!
의료.
뭐야, 뭐야, 뭐야?
일단 환자 뼈를 우리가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
<laughs>
뼈가 좀 부러졌는데?
야 척 여기 어 척추가 척추에 금 갔어.
금 갔는데? 그러니까 금간 거를,
선생님, 집도해주세요.
어 어.
와! 몸,
오!
어 어.
아, 몸, 몸속으로 들어가는 이 그 귀청소 그 컨텐츠 시스템이었구만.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하고 싶었습니다.
어허. 아 어 완전 오랜만이다 이거.
<laughs> 재밌지, 재밌지?
<laughs>
이거 왜 고퀄리티야, 이거.
여기 이거 이렇게 살짝 금간 곳을 부숴가지고 이제 환자 몸속에 들어가서 치료를 진행하는
맞습니다, 선생님.
아.
것이다. 이렇게 금간 거는 부숴라. 깨끗하게 해주, 해주는 것
알겠습니다, 선생님.
어 이거 우리가
같다.
알겠습니다.
지금 뼈 부러뜨리고 있는 거 아니지?
아니다. 그 세균에 감염된 뼈다.
<laughs> 아하. 오케이, 오케이.
여기 스티브는 어, 어, 재생력이 뛰어나서 뼈가 어?
어! 선생님!
딱 봐도!
여기 보면 보라색으로 안 좋은 게 있습니다.
딱 봐도 감염돼 보인다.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냐.
이것도 바로 제거를 해야 되는 걸로 배웠습니다.
어, 아, 잘하는 거, 잘 아는구만.
오 그렇구만.
어, 어, 아니,
하함, 하함.
어 여기도.
어? 어떻게 갔어?
아.
깨끗합니다.
오케이, 가자, 가자. 정숙, 정숙. 환자의 몸속에선 정숙해라.
아 예.
알겠습니다, 선생님.
어, 하트 뭐지?
어 심장.
진짜 심장을 표현한 건가?
선생님, 이것도 제거하죠.
오?
<laughs> 선생님, 이것도 제거하죠.
심장을요?
아! 아, 이게 좀 세균의 심장이었네.
예. 아 아.
자, 선, 자, 이제부터는 아, 안 되겠네. 이쁘 간호사 아주 열심히 공부했습니다.
어! 왜 이렇게 잘, 왜 이렇게 잘 알아? 나보다 더, 더 잘 알아.
<laughs> 자, 우리 손에 들고 있는 이 보라색 세균 덩어리와 심장 같은 하트를 여기다가 설치해서
오.
어. 어 밑에.
점점 올리는 것입니다.
나이스!
어 나이스.
아.
아.
요런 방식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여러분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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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튜,
네.
<laughs>
튜토리얼이었어.
자, 진행하자고!
아, 일단은 재료를 받고 각자 한번 해봐라.
응. 알겠습니다. 전 끝났습니다.
어, 내, 거기 내가 했지롱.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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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나이스!
어 나이스.
어,
아 또.
또 가는 거. 아, 이거 뭔가 폭죽 터지면서 뭔가 축하, 축하하는 느낌이라 이거, 어, 뭔가
<laughs>
<laughs>
재밌네.
이거 재밌습니다, 선생님. 집도해 주십시오, 의사 선생님.
일단 또 몸속으로 가자.
알겠습니다.
어어어어. 어 야 시간 있다, 시간.
어, 야, 잠깐만, 야, 시간 제한, 시간 제한, 시간 제한.
어, 빨리, 빨리, 빨리.
지금 여기서 지금 찾아야 돼.
요요요요요요요.
오케이, 공간을 찾고 시간 지금 오른쪽에 그 시간 가고 있으니까 잘 흩어져서,
어, 여기. 알겠습니다, 의사 선생님.
알겠습니다, 선생님.
잘 흩어져서 하시길. 오케이. 오, 저 뭐냐?
네.
아, 점프맵이다.
점프.
조심해라. 못 깨면 큰일 난다.
에?
예?
여기
선생님, 저 떨어졌습니다.
어?
올라가면 되는구나.
올라가면, 올라가면 된다.
<laughs>
아아아.
호들갑, 호들갑 안 떨어도 된다.
알겠습니다, 선생님. 알겠습니다, 선생님.
지금 뭐야? 뭐 우리가 못 찾는 건가?
지금 다 다 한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 다 한 거 같은데요? 어떡해요?
갈라진 게 있을 겁니다, 선생님.
없다! 큰일 났다! 이 환자 우리가 살려내지 못하는 것인가?
잘 찾아봅시다.
살려. 절대 살려.
아!
아!
아니! 뭐야!
네 오 죽었대 환자.
아!
헉! 아니야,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어. 오케이 다시 시작.
시간 가, 시간 가고 있다, 시간 가고 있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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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일단은 열 개가 있고 우리가 여섯 개를 발견했다 그거 같은데?
어 맞다, 맞다.
와, 이거 난이도가 있었네. 쉬운 게 아니었네. 그냥 일직선 진행이 아니었네. 일곱 개! 세 개 남았다.
오케이.
갈라진 틈새 그 resource pack을 잘 활용하시길.
어 여 여기다.
어, 여기 뼈가, 뼈가 갈라졌습니다.
어디?
오케이.
발견했습니다.
또 이것도.
그 그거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아휴.
어휴.
오케이. 이제 레벨 이야?
<laughs> 어, 슈퍼맨입니다.
어? 슈퍼맨 어 슈퍼맨.
슈퍼맨이 뭔가 영웅들, 아니 악당들이랑 싸우다가 다쳤구만.
그런 것 같습니다, 선생님.
독에 독에 감염됐대.
독을 쓰는 악당과 싸웠구만.
그런가 봅니다.
어, 슈퍼맨의 몸속은 어떤지 볼까?
똑같은 것 같은데요.
여기 있습니다.
<laughs>
난이도 어려운 거 아니야? 팔십 초?
칠, 시간이 없습니다.
팔십 초 이제.
각자 갈라져서 치료할 부분을 잘 찾아서 치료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오케이.
네.
아니, 이거 은근 잘 만들었네?
이거 잘 만들었다니까.
쁘허가 하고 싶다고 한 이유가 있...
어 뭐야 이거?
오케이, 살았다.
뭐야? 이거 아 요 요 용 용 용암
다 캐야 되나?
<gasps> 와, 여기 위험한 위험한 곳을 발견했다.
같은 건가 봐. 조심해, 조심해. 왜 그러십니까?
조심해라. 독에 감염돼서 몸에 독이 차있다.
저쪽도 장난 아닌데.
이쪽 제가 처리하고 있습니다.
이 점프, 왜 점프맵이라 어렵다.
오오.
어?
어렵네 이거. 우리 옛날에 어떻게 했냐? <laughs> 아!
<laughs>
선생님! 해결해 주십시오, 선생님!
하나 하나 남았다.
지
하나.
너.
오케이, 오케이.
원투 원클 안 되나? 와, 여기 독 뭐야? 난리 났네.
<gasps> 여기 장난 아니야. 여기 진짜
아, 아, 잘 가라.
아니, 아니 환자를 구하다가.
아,
명예로웠다.
<laughs>
<laughs>
없는 거 같은 우리가. 어, 아니.
큰일 났구만.
어, 찾았다. 여기 금, 금, 금.
오 nice nice nice.
아!
아야 일
코앞에서.
다시, 다시, 다시,
초, 일 초.
어.
다시, 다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다시 가. <laughs> 제거하고.
거기 점프맵 어렵다. 깰 수 있나?
에헤브아!
어?
선생님, 너무 어렵습니다. <laughs>
조심해라, 조심해라. 목숨을.
하나, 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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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저기, 저기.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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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제거했습니다.
아! 됐다.
어 와 슈퍼맨 살렸다.
아니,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어려워?
와, 와, 진짜 어렵다.
어. 어. 왜 이렇게 어려워.
<laughs>
와, 레벨 삼, 레벨 몇 가지 있어?
이거 칠까지 있다고 듣기는 했습니다.
어, 아, 나 도구가 없다. 알아서 잘 하거라.
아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허.
나이스.
Good.
오케이.
아, 일단 이거는 워밍업.
응, 응.
다시, 아, 여기 몸속이 어려워, 은근.
지, 진짜 화이팅!
가자.
여기 아래.
와, 백 초?
어디, 어디 어디야? 어 밑에 있다.
와, 아니, 왜 독에 감염됐어, 또.
오. 오.
잘, 잘 확인해. 꼼꼼히 확인해.
나 이쪽으로 가겠다.
네 개 남았다. 네 개 남았다.
오, 많지 않아, 많지 않아.
네 개? 어, 그러네. 적네, 여기는.
우리 몸속에, 어?
아! 아이.
어, <laughs> 어, 난이도가 있는데?
어!
맵이?
여, 여기도 있었습니다!
어, 왜, 자, 발견해라.
오케이.
꼼꼼히, 꼼꼼히!
오, 저기 하나 일단 발견.
오.
이 위쪽엔 없는 것 같습니다.
아!
어이구.
안돼. 어 여기 어떻게 들어가지?
어려워, 어려워.
어 발견했습니다 선생님.
어, 그거 캐면 된다, 찬! 어, 야, 어, 어, 이번에는 뭔가 우리 협동 좀 실력이 늘었나?
와! 어. 어 고수가 된 것 같습니다.
아,
꼼꼼히, 꼼꼼히
오호.
그러니까 한 번에, 한 번에 좀 꼼꼼히 가면 돼.
봐가지고 잘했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다음으로 가자.
오케이.
어, 난이도가 점점 어려워.
여기 먹는 데가 있습니다.
치료.
오케이.
나이스!
가자, 가자, 가자.
어, 여기 있습니다.
어?
어, 잘했다. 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 오케이. 어 백 초다 이번엔.
어, 여기는 좀 새, 새로운 블럭? 뭐지?
오, 인대 같은 건가?
뭔가 길막하고 있다, 이거 우리를.
잘 봐야 돼, 잘 봐야 돼.
어 여기, 여기, 여기 보인다.
꼼꼼히.
와, 여기 좀 어려운 미로, 여기 미로네, 여기?
하나 깼습니다.
뭐냐?
하나 발견했습니다.
와, 잘 숨겼는데? 안 보이는데?
하나 남았습니다. 우리가 다 찾은 것 같습니다 간호사들이.
<laughs>
하나.
<laughs>
왜 이렇게 잘 찾냐?
구석구석 봐야 됩니다.
오, 발견!
나이스입니다.
나이스.
와, 아니, 뭐야, 우리!
실력 점점 늘어.
그러니까, 바로 스피드하게, 어?
어, 어.
어어 어 아 아이 아이.
어.
어?
어.
그 깻물을 꺼내야 되나? 복사해서?
아, 알았어.
<laughs> 너무 신난 나머지. <laughs>
이렇게 해갖고.
오케이.
어.
오케이.
어휴.
아휴. <laughs>
다음
어휴. 다음.
레벨 오.
다음. 아, 와우. 우리가 그거 했, 어, 어, 그거 했나봐.
뭐?
우리가 두 번 촬영을 했거든?
응.
단계가 많아가지고 우리가 옛날에는 그거 했었나봐. 두 단계로 나눠서 했었나봐. 두 번 촬영.
아, 우리 시, 실력이 있는데 한 번에 깨지.
아.
맞아, 맞아. 우린 성장했다고. 와, 여기 몸 진짜 넓다.
일단은 요, 어, 좀 많이 넓다 이곳.
일단 세 갈 세 갈래 길로 갈라졌으니까 거기 맡은 반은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선생님. 어, 발견했습니다.
그러니까. 어, 왜 여기 없지? 없을 리가 없는데?
왜 어 왜 왜 왜 없냐?
하나 제거했습니다.
낚, 낚시인가?
아!
어?
아 아이.
잘 가라.
비상.
잘 가라뇨.
<laughs> 비상.
<laughs> 잘 가라.
<laughs> 잘 가라뇨,
<laughs>
잘 가라.
선생님.
<laughs> 아니, 없는데?
<laughs>
이상하다. 없는데? 나 나 하나도 못 찾았는데?
아, 이쪽으로.
그러니까, 어, 아, 어, 있는데 여기?
어 아.
아, 여기 있잖아! <laughs>
그 선생님 여기 안에도 있었습니다.
여기 있잖아!
아, 음,
<laughs>
아아.
없다, 뭔 소리냐.
<laughs>
여기 있습니다, 선생님. 제거했습니다.
두 개, 두 개.
왜 이렇게 이 환자는 다친 데가 넓은
<laughs>
그러니까 군데, 군데군데 왜 이렇게, 그리고 몸이 왜 이렇게 넓어?
거야? <laughs>
<laughs> 그,
슈퍼맨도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안돼. 환자 죽는다.
아, 죽는다. 아니, 없다. 끝났다.
어 안 된다.
안 돼!
아니, 왜 이렇게 미, 왜 이렇게 미로야.
죽는다.
힘내세요!
정신을 놓지 말아주세요.
환자분 힘내세요!
와!
아!
아 환자 죽었어요.
아, 왜 이렇게 어려워. 다시 가.
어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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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다시가.
일단 왼쪽부터 이렇게 쓱 잘 봐야 돼. 아니, 와, 왜 이렇게 잘 숨겨놨어.
맞아, 엄청 잘 숨겨놨어.
과거의 태프는 어, 대체 어떻게 깬 거야?
으악!
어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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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뭐요?
거기 아닌가?
에? 아, 아니!
아!
아.
선생님, 큰일 났습니다. 쉽지가 않습니다.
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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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교재를 보고 왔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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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교, 교재를 보고 왔나?
네 일단 아는 거부터 하나씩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케이, 찬간호사 화이팅 하라고!
네.
정답을 보고 왔나? 어디, 아니, 어디 숨어 있는 거야?
요요요요요.
어디, 어디?
요요요요.
아, 여기 이렇게, 와! 아니, 뭐 버튼 찾기야, 이거?
와, 이거 진짜 엄청 어렵네. 진짜 꼼꼼히 봐야 되네.
지금 지금 보니까 칠 년 전에도 여기서 완전 막혀 가지고 엄청 시간이 <laughs>
아, 와, 똑같구만.
<laughs> 예나 지금이나 우리는 한결같았다.
그다음에 여기.
어, 지금 찬이 멈춰있는 게 설마
어.
또 교본 본다!
교과, 어, 정답지 보고 오는 건 아니겠지.
또 교본 본다!
아니 근데 정답지에 안 나와 있습니다.
에?
<gasps>
왜 포기했어요, 우리? 과거?
아니 포기한 건 아닌데 그 편집된 영상이라.
편집됐나봐.
아, 너무 헤매가지고 스킵됐나봐.
어 하나.
그랬나봐.
아 아.
아!
네.
와, 진짜 큰일 났다.
컨닝을 했는데도.
그러니까 보이지가 않는다. 눈도 아파. resource pack 해제해 뭐. 아, resource pack 해제하면 아주 잘 보이는 거 맞아 이거?
<laughs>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옛날에 어떻게 했냐? 아, 찾았습니다!
나이스.
어? 어디 어디?
여기 있습니다. 여기 밑에가 갈라진 뼈가 있었습니다.
와, 뭐야? 아니 뭐야 이거? 잠깐만 잠깐만 resource pack 껴볼게.
여기 갈라진 뼈가 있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여기? 와, 아니 이거,
와, 여기.
아 이거를 어떻게
아니
아,
찾아요?
이거는
찾았다.
이거는 진짜
<laughs>
와.
무섭다 난이도.
이거를 이 편으로 찍은 아니 심지어 삼 편으로 찍었었네요 이거를.
아, 아, 그래. 이거 우리 삼 편으로 찍었었어?
와, 여기서 이제 와 어렵다 하고 딱 그 그만뒀구만.
아, 어렵다 하고서는 우리 다음 편 찍었었나봐.
와, 그러니까 어렵긴 하네.
확실히 어렵긴 하네.
와, 일단 한번 여기 맛보기로 한번 볼까?
헐. 오케이, 오케이. 맛보기로.
일단은 치료 치료 부탁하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난이도 어렵네. 정답을 보고 컨닝을 해도 이 정도라니.
여기 볼따구! <laughs> 여기 있습니다. 선생님, 저 두, 두려운데.
와, 두렵다.
<laughs> 저 두려운데.
와, 이거는 진짜 두렵다.
선생님 제가 환자가 된 것 같습니다. 머리가 아픕니다.
그러니까 와, 이거 뭐야 우리.
<laughs>
아.
아니 왜 이렇게 점프맵이야 또.
저 너무, 너무 힘듭니다, 선생님.
아, 자, 그래서 아무튼 추억을 찾아서 컨텐츠 오늘 여기, 여기 해봤고요. 만약에 이 후편도 태싸기분들 많이 원하시면은 그때는 우리 세 명이 아니라 다른 사람 더 불러가지고 어 의사도 부르고 간호사 모두 불러가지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다른 간호사 불러. 다른 그 의사 불러. <laughs>
일단은 너무 많이 헤맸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어, 우리는 여기까지.
<laughs>
그럼 안녕.
안녕.
바이바이.